많이 늦었어. 그럼 은서 양은 김응수 씨가 제대로 방송을 통해서 사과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당시에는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놓고도 그냥 뭐 대수롭게 생각을 안 했어요. 근데 은서가 한 일주일을 굉장히 저한테 말도 안 하고 눈도 안 마주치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이렇게 은서가 상처를 받았구나. 근데 은서야, 이렇게 꼭 아빠가 이날을 기다렸어. 너한테 1대1로 사과하는 것보다 방송에서 이렇게 사과.
그렇지.
언젠가 이 찬스가 올 것이다.
그렇지. 자, 그러면 그때 얘기했던 거 우리 딸은 이게 좀 딸리잖아요. 그게 아니고 지금은 약간 좀 부족하지만 엄청 이뻐질 겁니다.
예. 우리 은서는 힘도 좋고, 예, 머리도 좋고, 예, 앞으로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모르지만 지금보다 1000배, 예, 10,000배는 더 얼굴이 예뻐지리라 확신합니다. 은서야, 미안해.
자, 아니, 은서야, 받아들이겠어요?
이번 한 번만 넘어가 줄게요.
야, 그래. 이번 한 번은 넘어주세요. 이번 한 번은.
이런 말도 괜찮아요. 지금은 좀 부족하지만 이런 말 마음에 안 걸려요?
짜증나요.
아, 근데 제가 이제는 은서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은서야, 예쁘다고 해서 배우가 되는 건 아니야. 아줌마는 일부 살찌워서도 연기했었고 맞아. 아빠도 실력 있으시니까 이렇게 성공하셨잖아.
네? 어머님, 염장 지르지 마세요.
네?
지금 은서는 배우가 되고 안 되고 문제가 아니고 내가 이뻐지느냐 안 이뻐지느냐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방송에 나와가지고 이게 딸리잖아요. 그게 상처받은 거지.
예.
은서야. 은서 양은 지금으로도 아주 이뻐요.
감사합니다.
그만! 그래. 이렇게 해야죠.
어떻게 아이 마음을 이렇게 잘하세요?
네?
아이 마음을 이렇게 잘하세요?
붕어빵을 몇 년 동안 해왔으니까. 그런데요, 이경규 아저씨는 왜 제 마음을 모르세요?
미안하다. 뭐 속담에 입이 보배란 말이 있듯이 말이죠. 입이 또 왼손한 속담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항상 말하기 전에 신중히 생각하고 말하도록 합시다. 알았죠, 여러분? 네. 자, 붕어빵 공감 토크였습니다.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붕어빵.
오늘의 도전 종목은 말이죠. 과자 먹고 달리기입니다.
대결 규칙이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경기 규칙을 설명하기 위해서 두 분의 아빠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제가 오늘을 위해서 닭가슴살을 먹었습니다.
네.
준비.
준비하면요. 저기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달리는 거죠.
저 손 넘으면 안 되고요.
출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무릎을 가고 있어요.
스톱! 아, 잠깐만요.
스톱.
이게 그냥 손으로 잡으면 안 돼.
네.
입으로 먹어야 됩니다. 자, 저기 손을 좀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계속 경기 시작.
자, 그래서 아, 이렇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싸우면 안 됩니다, 서로.
잘한다.
연기를 해, 연기.
상대
먹었다? 과자를 조금이라도 먹어야 됩니다.
먹고
먹고 바로
먹고 달립니다.
돌려옵니다.
달리는데 상대를 잡으면 안 됩니다.
아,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상대를.
계속 경기 시작.
출발.
경기 시작.
자, 이렇게. 서면 안 됩니다.
자, 염경환 씨 엉덩이 들었죠? 엉덩이 들면 안 돼요. 무릎으로만 갑니다.
무릎으로만, 무릎만.
자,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예. 첫 번째 팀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누굽니까?
은율 마음?
아, 이거 라이벌이죠. 예.
은율 마음!
자, 마주보고 서로.
서로 마주보고.
자, 차렷.
자, 차렷. 차렷. 자, 자, 뭐 오늘 어떻게 할 거예요?
예.
마마, 나 달리기 빠른 거 알지? 복수해줄 거야. 어리다고 안 봐줘.
아, 네가 더 어려요.
너가 더 어려.
<laughs> 자, 준비해 주세요.
자,
저 어디?
자, 여기. 자, 갑니다. 시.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